혈류순환 장애로 인해서 시신경이 손상되는 경우, 혈류순환 장애라는 것은 혈관의 문제, 혈액의 문제. 혈관의 문제는 동맥경화나 또는 고혈압처럼 혈압이 높거나 혈관벽에 노폐물이 많이 쌓여 있거나, 그리고 혈액의 문제는 당뇨, 고지혈증, 뭐 담적, 혈전, 뭐 포도막염이란 염증, 외상타박, 추락, 교통사고로 인한 어혈, 죽은 피, 이런 것들이 혈관 안에 쌓이면서 시신경으로 가는 혈액 공급이 잘 안되면 시신경 위축, 완전히 막혀버리면 시신경 손상이 오게 됩니다. 어, 그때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 우리가 열이 많은 사람들은 결명자가 많이 도움이 된다면, 노안이 오고 눈이 침침하고 소변을 자주 보고 항상 피곤하고 어, 몸이 찬 체질, 얘는 구기자 차를 데려서 먹는 게 좋습니다. 결명자도 고지혈증에 좋고 구기자도 고지혈증에 좋은데, 다만 결명자는 간에 열을 내려주는 약재, 간이 열이 있어요 라는 표현을 들으면 어, 결명자, 간이 허해요, 간이 약해요, 쉽게 피곤해요, 어, 그리고 기운이 없고 소변을 자주 보고 차가운 걸 먹으면 곧바로 소변 본다든가, 간과 콩팥 기능이 약한 사람, 쉽게 피곤하고 콩팥 기능이 약해서 뭐 밤에 소변을 여러 번 본다든가 조금만 차도 소변 본다든가 소변을 자주 보고 소변 색깔도 노란 것이 아니라 흰색 소변을 보는 사람, 노란 소변 있고 냄새나는 소변은 주로 열이 많은 사람한테 많고, 소변 색깔이 희고 맑은 색깔, 그러면서 자주 보는 경우는 몸이 찬 사람한테 많습니다. 그럴 때 어, 몸이 찬 체질의 구기자가 따뜻하게 차로 데려 먹으면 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궁금한 거 댓글로 다 주시면 됩니다.